네, 이번에는 이제 비판정법과 근판정법을 배울 텐데, 저희 제 채널의 스튜어트 미분적분학 10장에 특별히 10장 6절에 보면 비판정법과 급수의 비판정법, 급수의 근판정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급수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판정할 수 있는 판정법이 여러 개 있었죠. 물론 이제 적분 판정법도 있고, 실제로 대소를 비교하는 직접 비교 판정법 이런 것도 있지만, 저희가 급수의 수렴 발산을 조사할 때 가장 강력한 게 비판정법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때는 스튜어트 미분적분학에서는 실수열에 대한 급수의 비판정법을 했지만, 지금 여기는 복소수열 GN에 대한 비판정법과 GN에 대한 근판정법 두 가지를 소개를 합니다. 물론 여기서 저희 교재에서는 그냥 이렇게 소개만 하고 엄밀한 증명은 하지 않았는데, 좀 거기까지는 좀 해석학적으로 엄밀한 쪽으로 좀 많이 나가니까 저희는 그냥 이 판정법이 복소 수열에서도 똑같은 판정법을 하고 똑같은 정말 정말 똑같습니다. 정말 실수열과 똑같은 그런 판정법을 복소 수열의 급수에서도 똑같이 쓸 수 있다라는 것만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GK가 GN이라는 복소 수열이 있고요. 이 급수가, 그 수열에 대한 급수가 수렴하냐 발산하냐 판정할 때 요런 일반항, n번째 일반항과 n 플러스 3번째 일반항의 b를 구해서 절대값을 하는데, 그 값이 L이 나오면 L이 1보다 작을 때는 이 급수가 수렴하게 되고 L이 1보다 클 때는 급수가 발산하게 된다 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L이 만약에 1이면 이제 판정을 못 합니다. 네, 뭐 수렴할 때도 있고 발산할 때도 있고, 그때는 이 비판정법이 쓸모가 없습니다. 판정을 못하니까. 물론 근판정법도 요 수열의 절대값에 n 승근 루트를 해서 이 극한을 구해서 L이 나올 때 마찬가지로 L이 1보다 작으면 원래 급수가 수렴, L이 1보다 크면 원래 급수가 발산. 그리고 만약에 L이 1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판정법이 쓸모가 없습니다. 판정을 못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저희 스튜어트 미분적분학에서 배운 그 내용과 정확하게 똑같습니다.
자, 이번에 멱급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멱급수는 저희가 앞에서 미분적분학에서 배운 테일러 급수, 맥클로린 급수 이런 걸 멱급수라고 하죠. 그죠? 굉장히 좀 미분적분이나 다루기 어려운 함수가 있을 때 그 친구를 편하게 다룰 수 있는 방법이 특정 함수를 다항함수의 급수, 무한급수 형태로 나타내면 저희가 미분하기도 적분하기도 편하고 다루기 편해지죠. 그리고 앞에 몇 항만 선택을 하면 원래 함수의 그 근사함수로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급수를 나타내고 사용을 하는데 복소함수에서도 테일러 급수를 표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타낸 급수를 G0를 중심으로 하는 멱급수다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G 대신에 X를 넣어보면 저희가 친숙한 멱급수 형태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단지 차이는 이런 계수 A0, A1, A2가 계수가 다 복소수고, 실수 대신 G가 들어가 있다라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소수 세상에서의 멱급수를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앞에서 저희가 해본 것처럼 이것도 하나의 멱급수도 급수니까 이 친구를 수렴하게 하는 그런 곳에서 저희가 멱급수가 유효하잖아요. 테일러 급수도. 그죠? 그러면 수렴한다 라고 생각하면 일단 그게 중요하니까, 절대 수렴하는 멱급수를 절대 수렴한다 라고 일단 생각하는 멱급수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절대 수렴한다 라고 하면 저희가 위에서 본 비판정법을 쓸 수 있거든요. 비판정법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네, 그리고 여기에 일반항이 이거죠. 일반항. 자, 요게 이 친구의 일반항, 그러니까 gn분의 gn 플러스 1의 절대값을 봐야 되는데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1의 항이니까 a n 플러스 1 g 마이너스 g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네, 그리고 gn은 밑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an의 g 마이너스 g0 n 요거의 절대값이 수렴을 일단 절대 수렴한다라고, 그런 게 절대 수렴하는 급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1보다 얘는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해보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면 남는 거는 an, an 플러스 1 남고, 그리고 g 마이너스 g0가 하나가 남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여기도 복소수, 여기도 복소수, 절대값이니까 각각 각각 이렇게 an, an 플러스 1에 이렇게 하고 g-g0는 뭐 유한한 값이겠네요. 이게 1보다 작아야지 이 급수가 절대 수렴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요거는 어차피 유한한 값이니까 요거, 네, 이 친구의 이 극한값을 만약에 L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g-g0가 L분의 1보다 작은, 자, 요런 요 L분의 1보다 작은 요 G0를 중심으로 하는 반경 안에 있는 G에 대해서는 요 급수가 절대 수렴하게 되죠. 절대 수렴. 그죠? 그게 바로 이 친구를 만약에 R이라고 한다면 사실 이게 L분의 1보다 작은 G0를 중심으로 하는 L분의 1보다 작은 요 안에 있는 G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멱급수를 하면 이게 수렴하거든요. 예, 요거를 L분의 1을 수렴, 이 급수의 수렴 반경이라고 합니다. 네, 이것도 이제 저희가 스튜어트 미분적분학에서 본 그 멱급수, 실수 멱급수의 실멱급수의 수렴 반경하고 똑같은 형태죠. 다만 여기는 x 빼기 x0가 L분의 1이다. 이런 형태로. 네. 사실 notation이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대로 확장된 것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도 수렴 반경이 있으니까, 예, 수렴 반경이 있으니까 요 수렴 반경에 해당하는 요 원을 수렴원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Circle of Convergence, 수렴원, 그죠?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 수렴 반경 R이 만약에 0이다. 수렴 반경 R이 만약에 0이다 한다면 반지름이 0이니까 사실 G0에서만, 예, G0에서만 이 멱급수가 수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중심인 G0 딱 한 점을 여기 대입했을 때만 이 급수가 수렴한다 라고 하는 거고요. 만약에 R이 0이 아니고 특정한 뭐 유한한 양수다 라고 하면, 예, 좀 전에 여기 그림에서 본 것처럼 유한한 양수의 반지름을 가지는 요 원 내부의 G에 대해서 이 급수가 수렴하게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all interior points라고 여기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수렴 반경이 무한대다, 수렴 반경이 무한대다라는 경우는 사실상 이 복소 평면에 있는 어떤 G를 선택해서 여기 멱급수에 대입을 하더라도, 예, 항상 이 멱급수는 수렴하게 됐죠. 그죠? 항상 수렴 반경이 무한대라는 것. 자, 요렇게 저희가 수렴 반경, 수렴원을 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걸 이해하시고 예제 5번 한번 풀어볼까요? 네, 급수가 하나 이렇게 주어졌네요. 예, 요거 주어졌으면 수렴 반경, 수렴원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예, 이게 수렴하려면 비판정법으로 이제 해볼 수 있죠. 자, 비판정법은 다시 한번 쓰면 이 친구를 극한이 1보다 작아야 되는데, 자, gn 플러스 첫 번째 항은 n의 g의 n 플러스 2가 되고, 예, gn 번째 항의 역수를 취해야 되니까 n g의 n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요걸 예, 이렇게 없애고 n 플러스 1이니까 하나만 이렇게 남게 되죠. 그죠? 그리고 결국 n 플러스 1과 n의 극한을 하면 얘도 limit를 보내면 1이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렇게 극한이 나오고요. 1보다 작아야지 이 급수가 절대 수렴하게 되는 거죠. 그죠? 따라서 요게 수렴 반경 R이 되고, 예, 요 급수가 수렴하려면 요 단위원 안에 있는 그 복소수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네, 따라서 수렴 반경은 1이다. 또는 수렴 반경 R은 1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6번. 6번도 한번 보죠. 이번엔 조금 복잡한 급수가 나와 있는데, 이건 뭐 어렵지 않습니다. 예, 형태를 잘 보면 요 앞에는 어찌됐거나 저쨌거나 계수고요. 예, g 빼기 1 빼기 i니까 요거를 예, 잘 살펴보면 1 플러스 i를 중심으로 하는 그냥 급수, 멱급수가 되겠습니다. 네, 또는 뭐 거듭제곱급수. 자, 요거를 요만큼을 gn으로 보면 마찬가지로 예, 비판정법을 써봐야죠. 비판정법 써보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첫 번째 항을 보면 n 플러스 1의 factorial, 자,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2가 되고요. 그쵸? 예, 거기다가 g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에 n 플러스 1이 되고, 자, 이제 gn 번째 항이니까 이 친구를 뒤집어 주면 되죠. 그죠? n factorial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 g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에 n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n개가 있고 n 플러스 하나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n 플러스 1개가 있고 n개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만 하나 남죠. 근데 뭐 절대값을 씌울 거니까 얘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n factorial이고 n 플러스 1 factorial이니까 n 플러스 1만 남습니다. 그러면 limit n 플러스 1분의 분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r 이렇게 남네요. 그죠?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엄청 커지기 때문에 결국 예, 유한한 요 값이 유한하기 때문에 분모가 계속 커지면 얘는 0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죠? 얘는 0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따라서 얘가 항상 1이니까 g 값에 상관없이 항상 1보다 작으니까 g 값에 상관없이 모든 복소수 g에 대해서 이 멱급수는, 이 거듭제곱급수는 항상 절대 수렴하게 돼 있죠. 항상 수렴합니다. 자, 따라서 g는 예, 모든 복소 평면의 모든 복소수를 취할 수 있으니까 수렴 반경은 무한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수렴 반경 R은 무한대다. 자, 이제 7번도 예, 멱급수의 수렴 반경을 구해 보겠습니다. 이만큼이 GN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번에는 비판정법보다 근판정법을 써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k제곱, k제곱이죠. 이런 경우는 근판정법 쓰고 factorial이나 이런 게 있으면 비판정법이 편합니다. 그래서 근판정법에 따라서 루트 n제곱 루트 요거를 살펴보죠. 네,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이니까 예, 요게 사실 요거를 n으로 n으로 바꾸면 일반항이죠. 예, 복소수의 일반항이죠. n제곱 했으면 네, n제곱 루트 안에 거 절대값을 씌웠으니까 절대값 2n 플러스 5 6n 플러스 1의 n제곱 g 마이너스 2i의 n제곱 절대값 이런 식이죠. 근데 이제 예, 절대값 n제곱은 서로 바꿀 수 있으니까 limit n제곱 루트 이렇게 되고 절대값을 먼저 하고 n제곱, 절대값을 먼저 하고 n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n승근 루트랑 n승근 루트랑 n제곱을 빼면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2n 플러스 5 6n 플러스 1이 되고 여기는 절대값만 남게 되죠. 이렇게. 근데 요게 어디로 가냐면 요게 3이니까 3 로 수렴하게 되고, 이게 바로 1보다 작아야지 이 주어진 멱급수가 절대 수렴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렴원은 중심이 2고 반지름이 3분의 1 요 안에서 수렴하게 되고, 따라서 이제 수렴 반경 R은 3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이 절을 마무리하기 전에 몇 가지 대수적인 급수에 대한 몇 가지 대수적인 성질을 정리를 했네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요런 멱급수가 있으면 여기다가 각 항에다가 어떤 복소수, 그러니까 0이 아닌 복소수를 다 곱하더라도 결국 수렴 반경, 수렴원은 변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겁니다. 뭐 당연하죠. 왜냐하면 그 비판정법을 할 때 여기 GN에 GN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 항상 그 수열에 상수를 곱하더라도 상수가 곱해진 그 멱급수를 하더라도 여기서 약분이 되기 때문에, 그죠? 수렴 반경 아래는 전혀 무관합니다. 네, 그런 당연한 말을 해놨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좀 당연하지 않은데 요거는 재배열 급수에 관한 정의입니다. 재배열 급수. 재배열 급수. 요거는 약간 실해석학 중에서도 약간 고급 실해석학에 해당하는 내용이긴 한데, 이걸 복소수 영역에서도 이걸 증명을 하려면 좀 쉽지가 않습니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저희는 그냥 절대 수렴하는, 여기 나오는 거는 이제 절대 수렴하는, 여기가 absolute, 절대 수렴하는 급수는 이제 급수를 재배열해도 수렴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어떤 급수가 이렇게 있죠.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AKGK라는 이런 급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게 절대 수렴하는 급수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A1, G1, A2, G2 이런 식으로 쭉 더하면 뭐 수렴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절대 수렴하는 급수라면, 즉 요거를 절대값을 지어서 이 무한급수가 뭐 어떤 복소수인지 실수인지 모르겠지만 수렴한다라는 가정이 있다라는 게 요 원래 급수가 수렴한다라는 거의 정의잖아요. 절대 수렴한다. 그죠? 그러니까 절대 수렴하면 이렇게 쭉 더한 급수가 뭐 나는 두 번째 항부터 하고 네 번째 항부터 하고 다시 첫 번째 항을 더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급수를 재배열하는 거죠. 순서를 어떤 다양한 규칙으로 하건 뭐 들쭉날쭉 재배열하건 아무튼 예, 더하는 순서들을 막 바꿔서 재배열하더라도 똑같은 이 극한, 똑같은 급수의 값으로 수렴한다라는 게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근데 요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냥 절대 수렴하는 급수는 재배열을 해도 같은 값으로 수렴을 한다라는 걸 그냥 이해만 하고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이 두 가지 급수가 있는데, 예, 만약에 이 친구가 예, 수렴한다고 한다면, 만약에 수렴한다고 한다면 요런 거죠. 이 급수가 하나가 있고, 좀 간단하게 표현을 한다면 이제 요런 급수가 예, 하나가 있고 K 플러스 BK라는 GK라는 두 가지 급수가 있다고 한다면 이 친구도 수렴하고 이 친구도 수렴하면 그냥 이거를 하나로 묶어서 BK 해서 K가 1부터 무한대 이런 식으로 하나로 묶어서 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계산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예, 세 번째 성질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차수의 항끼리는 미리미리 다 더한 다음에 얘네들을 무한급수 합으로 해도 상관없다. 이게 만약에 급수 합이 하나는 예, A, 하나는 B로 간다 한다면 복소수죠. 예, A로 가고 B로 간다 한다면 이렇게 한꺼번에 계산했는데도 A 플러스 B라는 복소수로 간다라는 겁니다. 네, 요것도 그냥 받아들이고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여기 박스 안에 넣어놨는데, 예, 요렇게 각각 예, 더하고 또는 뺄 수 있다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절대 수렴하는 급수는 항별 미분, 항별 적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